은유야, 사실대로 얘기해도 돼, 나한테는, 아빠한테는. 엄마가 여기 때렸어?
네.
어떻게 때렸어?
엄마.
야, 해봐, 보여줘봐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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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때렸어? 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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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. 엄마가 그렇게 때렸어? 응?
응? 응?
엄마가 때렸어?
아빠.
아빠가 때렸어?
응.
아니지?
아빠.
아빠가 때렸어?
네.
아빠가 지금 이렇게 때렸는데 내가 동영상을 <laughs> 찍고 있는 거니? 아빠가 그렇게 때렸다고?
아빠.
엄마?
엄마.
엄마가 때렸어?
아빠.
아빠가 때렸어?
아.
뭐, 잘 모르겠어?
응.
응, 그냥 밤이나 먹을래?
바. 바.